여러분, 신차를 구매할 때 어떤 조건으로 계약하는지가 가격을 크게 좌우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특히 국산차는 수입차와 달리 할인 정보가 잘 공개되지 않아 정보 부족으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런 실수를 피하고 현명하게 신차를 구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별 할인 조건을 보겠습니다. 할인폭은 재고 여부에 따라 달라지며 같은 차종이라도 생산 월, 색상, 재고 현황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구체적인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구매 방식입니다. 현금, 할부, 렌트, 리스 중 어떤 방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적용되는 혜택이 크게 달라집니다. 최근에는 렌트리스 계약을 통해 출고한 뒤 차량을 인수하는 방법이 많은 소비자들 사이에서 선택되고 있습니다. 또한 전시차 특별 조건, 월별 특별 할부, 카드사 오토캐시백 같은 추가 혜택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오토캐시백은 카드사마다 조건 차이가 커서 꼼꼼히 비교가 필요합니다. 현대, 기아, 제네시스, 르노, 쉐보레, KGM 등은 브랜드별로 충전 지원금, 전시차 프로그램, 전기차 생애 첫차 프로그램, 소상공인 지원 혜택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일 브랜드 차량을 과거에 구매했거나 현재 중고차를 처분하는 경우에도 추가 혜택이 있습니다. 법인 구매 조건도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고객층의 혜택을 제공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결국 가장 큰 폭의 혜택은 렌트리스 차량에서 나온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국산차는 수입차와 다르게 할인 정보가 많이 부족해서 할인 많은 재고들이 나와도 딜러들이 말해주지 않거나 내가 사려고 하는 타이밍에 그런 재고가 없는 경우가 많아서 할인 못 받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은 재고들도 많이 나오고 할인도 많이 되고 있어서 적게는 몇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상까지도 할인되는 차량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걸 모르고 오토캐시백이나 매달하는 기본 프로모션은 100만 원도 안 되는 할인들 뿐입니다. 그래서 할인되는 재고차들이 있는지 제대로 알아보셔야 합니다. 요즘은 캐피탈 같은 곳에서 할인되는 재고들이 특히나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런 재고들은 기본 200만원에서 1000만원까지 다양하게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캐피탈 재고들이다 보니 렌트 리스 같은 상품으로 출고하셔야 합니다만 할인 금액이 워낙 커서 현금이나 할부 구매보다 훨씬 저렴하게 만기 인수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견적서 살펴보면서 어떻게 해서 현금 일시불보다 렌트로 출고 후에 인수하는 게 더 저렴한지 실제 견적서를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할인되는 렌트 리스 재고가 많은 것은 물론이고 장기 렌트에서 예전에는 없던 100% 보증금 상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현금 일시불로 구매하실 분들은 보증금 100%로 견적을 내시면 이렇게 최종 인수금액까지 계산해도 현금 일시불보다 저렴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보증금 100%는 선택사항이며 현금 일시불 구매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이야기이고, 보증금을 20%나 30% 또는 초기 자금을 아예 없이 하고 싶은 분들은 무보증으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에 따른 견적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견적에서는 5년 견적으로 내드렸지만 계약기간이 길어질수록 가격 차이는 더 큽니다. 장기 렌트는 취등록세와 자동차 보험료, 자동차 세금까지 전부 렌탈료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만 할부나 현금은 모두 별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보증금 100%일 때 세부 장기 렌트 견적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요. 월 대여요금과 보증금 100% 여부, 그리고 만기 인수 가격을 확인해 보시면 총 비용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렸던 차종 외에 다른 차종으로 동일하게 견적을 내셔도 결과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요즘 현금 할부로 고민하셨다가 렌트리스 할인되는 재고들로 출고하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길에서 하, 허, 호 같은 렌트 번호판이 많이 보이셨을 겁니다. 만약 나는 렌트 번호판이 싫다는 분들은 조금 더 비싸도 리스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할인되는 재고차들이 현재 많이 나오고 있으며 캐피탈별로 할인 금액도 크고 차이도 많이 나기 때문에 제대로 알아보셔야 싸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의 견적은 물론이고 재고 및 할인까지 확인해서 진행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중에 나도 예전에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그때는 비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유는 할인 없는 견적을 받으셨거나 비싼 캐피탈로 견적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꼼꼼하게 비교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할인되는 재고차 견적들 보여드리겠습니다. 견적은 만기 때 인수를 원하시는 만기 때 반납을 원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설계를 다르게 하셔야 합니다. 또한 초기 자금을 최소로 진행 원하시는 분들은 무보증 조건이나 최소 보증금 조건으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혹시나 신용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저신용 장기 렌트카가 따로 있으니 이쪽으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신용 불량이나 개인회생 중이라도 진행 가능한 곳들이 있으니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계약 기간 중간에 차량을 바꿀 수 있는 자유반납형 렌트리스도 있어서 선택의 폭이 더 다양해졌습니다. 신차 할부는 상품 종류가 다양하지 않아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기가 쉽지 않은 데 반해 렌트리스는 캐피탈도 워낙에 많고 상품 종류도 다양해서 거의 모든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할부로 구매하시던 분들도 렌트리스의 다양하고도 저렴한 견적으로 진행해 보시면 다음 차량도 높은 확률도 렌트리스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전과는 확연하게 달라진 렌트리스 상품들이 많으니 신중히 생각하셔서 견적 받아보시고 나에게 맞는 상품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현금 구매 원하시는 분들에게 맞는 상품이 따로 있고 할부 구매 원하시는 분들에게 맞는 상품이 분명히 다릅니다. 무엇보다 할인이 없던 예전과는 다르게 요즘 제조사에서도 할인되는 재고들이 많고 렌트리스 캐피탈 자체에서 할인해주는 상품들이 많습니다. 렌트리스 회사는 일단 신차를 주문해두고 가져왔는데 안 팔리고 오래 가지고 있을수록 손해기 때문에 이런 재고들을 할인해주고 이자율을 절감해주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품보다 훨씬 저렴하게 때로는 현금 일시불보다 저렴하게도 가능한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모든 재고나 견적을 보여드릴 수 없으니 문의 주시면 최대 조건으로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재고라는 건 당연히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부분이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견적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